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4강 3번 빈칸 추론 우리 들어가 볼게. 자, 먼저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 Compared to their parents. 자, 비교되어질 때. 자, 여기서는 앞에 뭐 분사구문이지. 당연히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잖아. 그리고 주어 바로 baby boomers. 베이비 부머들이 비교되어지는 거니까 ed가 왔다. 자, 베이비 부머들은 want to retire earlier. 원합니다. 더 일찍 은퇴하기를 원합니다. 그지? 자, 그리고 XYZ네. 그리고 기대합니다. 더 오래 살기를. 그리고 G, want to do more. 더 많은 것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golden years, 황금 시기에. 여기서 황금 시기라는 것은 그들의 은퇴 시기를 뜻하는 거다. 자, 그들의 은퇴 시기에 그러니까 일찍 은퇴하고 싶어하고 더 오래 살고 싶어하고, 그지? 더 많은 것 하기를 원한다. 이 얘기네. 근데 however, 논지가 싹 바뀔 거야. 그러나 이러면서 뭐라고 할까? All of these goals, 이러한 모든 목표들은 자산을 요구합니다. 자산을 필요로 합니다. 어떤 자산? 얘를 수식하는 형용사지. 어떤 자산? Replace the income, 그 수입을 대체할 자산이야. 했는데 수입 밑에 다시 관계사 들어왔어. 어떤 수입? 그들이 will leave behind, 뒤에 남겨놓을 수입. 뭐 했을 때? 그들이 일하는 것을 멈췄을 때 뒤에 남겨놓을 수입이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그들이 일하는 것을 멈췄을 때 앞으로는 받지 못하게 될. 왜? 일을 그만뒀으니까. 그지? 그러한 수입을 대체할 자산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야. 뭐 당연한 얘기겠지. 뭐 돈이 있어야지 하지 않겠니? 근데 the baby boomers are blank 됐는데 사실 이 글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첫째 이 세 줄이 사실 인트로야. 배경이야, 배경. 그럼 여기서 however는 however 다음에 이제 메인이 나온 게 아니라 인트로 안에서의 어떤 대조를 보여주는 거지. 실제적으로 이런 베이비 부머들이 노후 생활을 여유롭게 즐기기를 원하는데 하지만 얘들은 뭐다? 아, 이러한 목표들은 뭐를 필요로 한다? 자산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야, 자산. 돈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놓고 the baby boomers are 해가지고 blah blah 나오는데 얘가 뭐가 된다? 바로 얘가 주제문이다.
밑줄 쫙.
그럼 과연 이제 메인은 여긴데 이제 구체적 진술에서 어떻게 얘기를 전개하는지 한번 보자. Fewer than 35% of all tax filers. Filer 하면 이게 세금 신고자들이다. 모든 세금 신고자의 35%보다 적은 사람들이 make a registered retirement saving plans, RRSP. 이게 바로 비과세 은퇴 저축 계획이다. 비과세 은퇴 저축 어떤 플랜을 합니다. 플랜에 뭐 한다? 플랜에 기여를 합니다. 여기서 기여를 한다라는 것은 개인 여기서 이제 기여는 여기서 분담금이라고 해야 되겠다. 개인 분담금을 냅니다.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비과세 저축 계획에 참여하고 있다 이 얘기지. 돈을 내면서 실제로 봉급 생활을 할 때. 그런데 the median RRSP account. 그런데 그 중앙값, RRSP 계좌의 그 중앙값은 뭐다? 5만 달러보다 적은 것을 보유합니다. 5만 달러가 안 된다 이 얘기네. 자, 그리고 there is next to no savings. 그리고 저축은 없습니다. 뭐? 바로 등록되지 않는 어떤 미등록 자산에 있어서도 거의 저축은 없습니다. 여기서 next to는 우리가 해석할 때 almost로 해석하면 된다. 자, 거의 저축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베이비 부머들이 어떻대? 응? 어떤 그 저축성 연금 계획 이런 것도 적게 한다라는 거지. fewer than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리고 5만 달러보다 적다 이러니까 많이 안 한다는 거지. 5만 달러 같으면 뭐 우리나라 돈으로 뭐 한 6천 정도 되겠지. 자, 어쨌든 많이 안 한다는 거야. 그리고 거의 저축도 없대. 그 얘기는 이 사람들은 어떻다? 거의 저축 같은 거 안 한다 이 얘기잖아. 그럼 답은 바로 뭐가 되겠니? Notoriously poor savers. 악명 높게도 저축 잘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얘기야. 그지? 답 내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다. 1번이 답이었다. 자, 그러면 또 계속 갑시다. The main reason. 바로 그 주요한 이유. 어떤 이유겠니? 얘들이 저축을 안 하는 이유잖아. 그래서 boomers, 얘는 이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Boomers, 베이비 부머들이 거의 그 RRSP 분담금을 내는 그 이유는, 그럼 내는 사람들도 적은데 이 사람들이 그 내는 그 이유는, 주된 이유는 또 뭐냐? To get a tax deduction. 바로 세금 감면을 얻는 것입니다. 자, 뭐가 아니라, 자, not to accumulate. 은퇴 저축을 축적하는 게 아니라 은퇴 그 저축을 저장하려고 저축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뭐다? 바로 세금 감면 받기 위한 거다. 그것도. 어허. 자, 그러면서 as they progress, 그들이 진보해 감에 따라 어디로? 바로 graying years 하면 머리가 희끗희끗한 해. 그러니까 노년으로 들어감에 따라 그 세대 해놓고 이건 관계사야. 어떤 세대? Was going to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꾸려 했던. 그리고 to some degree. 어느 정도까지는 바꿨던 바로 그 세대는 is realizing, 깨닫는 중입니다. 해가지고 이건 that 명사절이야. 뭘 깨닫지? Just like their parents. 바로 그들의 부모와 마찬가지로 그들이 moving through, 노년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뭐다? Have not prepared properly. 적절하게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 바로 이 시기를 위해, 그들 삶에서 이 시기를 위해 적절하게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 얘기겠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인트로 나왔고 여기서 메인. 부모들이 별로 저축을 안 하고 있다. 그들의 노년을 위해서. 그들의 바램과는 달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구체적인 진술 이렇게 쫙 내려왔다고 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게 우리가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표시를 한다면 이런 부분이야.
밑줄 한 번 더.
여기 main이 나왔고, 자, 그런데 얘들이 또 그 실제로 비과세 은퇴 저축 플랜에 분담금을 내는 것도 그 목적은, 그 이유는 실제적으로 세금 감면을 받으려는 거지 이게 어떤 은퇴 저축을 모으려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지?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뭐하니? 적절하게 준비하지 못했다는 거야. 그들의 어떤 이 삶에서 이 시기를 위해서, 노후를 위해서. 그지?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는데, 자, 방금 선생님이 표시한 요 부분들이 이제 또 다른 빈칸으로 또 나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 문장 넣기는 뭐 요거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뭐 요거 however 들어가 있는 부분, 요 부분 조심하고, 그 다음에 the main reason 이렇게 그 이유, 주된 이유가 요런 것이다. 요런 부분 정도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한다. 그 다음에 어휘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선생님이 별로 이것도 아주 뭐 까다로운 지문이 아니니까 바로 하자면 이렇게 요 부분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 properly가 적절하게잖아. 이거의 부정은 뭐지? 부정은 improperly야. im 해가지고 properly. 근데 여기 이제 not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not을 없애고 improperly 한번 만든 게 되겠지. 근데 반대로 여기 many have not prepared 돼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또다시 improperly 하면 이건 틀린 문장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조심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되는 우리가 어휘라고 하면 여기 accumulate, 축적시키다 이런 단어들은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더 적게 가지고 있다. 자, 그 외에는 뭐 조금 조심할 게 그렇게 많이는 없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2번, 아, 3번이네. 3번은 마무리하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제 그 평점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평점은 5점 만점이다. 그런데 보면 전부 2점대고 이런 거 보면 아주 선생님이 추천하는 지문은 아닌데 하지만 다양하게 나올 수는 있어. 그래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이제 빈칸 쪽에 조금 조심하고 뭐 주제, 요지 문제 뭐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그 다음에 어휘 문제, 아까 뭐 improperly 그 부분 있잖아. 뭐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순서 문장 넣기는 아까 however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 이유, 주된 이유, the main reason 요 부분 위주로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합시다.